야, 빨리 가자.
이래 가자 해. 이 새끼들 그냥 가자 해. 가자 해 빨리. 가자 해 빨리.
아, 얼마 안 가네요, 근데. 일단 저리 폭탄이 있어요, 형님. 아, 아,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하네.
누구?
그치?
얘 수학여행 가서 삼천 장 찍었대.
이거
정신병자야.
이상형 찍어도 못 찍을 것 같아.
아, 메모리 지금 부족했어요, 내가.
와.
내가 중요한 거 알려줄까? 그러고서 건진 거 오십육 점밖에 안 됐어.
야, 저기 누가 더 잘 던지 내기?
응, 간다.
내기? 망고 주스 내기.
나랑 하자.
아, 망고 주스 내기? 저기 안에 이렇게 넣는 거.
아, 아!
그냥 지금 때리고 싶어.
야, 망고 주스 내기. 어.
우와, 돼지가 안 어울리게 왜 이렇게 하얘? 아, 빨리 가야 되는데. 나 원피스 입어야 되는데.
아, 좀 입지 마, 그런 거 좀. 진짜.
못생긴 건 닥쳐. 에이씨!
아.
에이씨!
아! 침 뱉는다.
백 퍼센트.